시제 일치의 예외. 그러니까 원래는 어, 현재 시제일 때는 되게 그 전달 동사가 현재일 때는 되게 that절의 시제가 대부분 다 올 수 있어. 그런데 과거일 때는 어, 간접화법의 동사가 되게 과거나 과거 완료만 오게 되어 있어. 그런데 이제 여기에 과거면 여기에 과거나 또는 과거 완료가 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 이런 이야기야. 어떤 경우에 그러냐 봅시다. 자, 현재 시제일 때는 이렇게 is나 was나 미래나 will be나 이렇게 현재, 과거, 미래 어느, 어느 것이 오든 상관이 없어. 근데 과거 시제일 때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과거나 과거 완료가 오는 것이 일반적이다. 왜냐하면 얘하고 비교했을 때 얘보다 먼저 일어나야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지. 그렇지? 음. 그런데 옛날에 어, 초기 의사들조차도 알고 있었어. 뭘 알고 있었냐면 the washing of hands, 손을 씻는 거, 이것이 infection, 감염, 감염을 예방해 준다는 거. 이거는 과학적 사실이지. 의학적 이래 해볼까? 의학적 사실이지. 이것은 과거에만 그런 것이 아니고 항상 그런 거지. 항상 그러한 것을 우리는 무슨 성이라고 하냐면 보편성이라고 하는 거야. 보편성. 그지? 요런 거일 때는 항상 현재 시제로 쓰는 거예요. 과학적 사실, 속담, 이런 속담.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뭐 법칙 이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은 항상 현재 시제로 쓴다. 그 다음 어 이게 봐봐. 얘가 이야기한 것보다 천팔백육십일 년에 그 미국의 남북 전쟁이 일어난 것은 더 먼저지. 그러니까 이 전달 동사보다 더 과거임을 나타내는 것이 과거 완료란 말이야. 그런데 천팔백육십일 년에 일어난 것, 이것은 뭐냐면 역사적 사실이지, 그지? 이 역사적 사실은 전달 동사보다 더 과거를 나타난다 하더라도, 나타낸다 하더라도 항상 과거 시제로 써. 역사적 사실은 항상 과거 시제로 쓴다는 거. 그것도 외워둘 필요가 있다. 다음, <clears throat> 그는 나에게 말했어. 뭐라고 말했냐면 그가 산다고. 지금 서울에 살고 있다고. 그러면 이것도 일종의 말하면 항상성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서울에 하루 이틀 머무르는 게 아니고 내가 서울에 오랫동안 살아왔고 앞으로도 서울에서 살 거다 이런 거 보편성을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나에게 말한 것은 과거지만 여전히 이 사람은 서울에 살고 있을 거잖아. 그지? 이럴 때 현재 시제로 쓴다는 이야기. 어, 무슨 말인가 이해가니? 음, 예문 한번 봅시다.
We think. 자, 전달 동사가 현재일 때는 어떤 시제든 상관이 없다. 과거일 때는 어떤 시제가 와야 돼? 과거나 과거 완료. 과거 완료가 온다는 것은 자, 동사 일과 동사 이 중에 어떤 게 더 과거다? 동사 이가 더 과거임을 표현하는 거다. 여기에 동사 과거형이 나왔고 과거형이 나왔어. 그럼 어떻다? 두 개의 동사 일과 동사 이의 시제가 어떻다? 동시에 일어나는 거다. 동시에. 자, 콜럼버스가 언젠가 아, 어떻게 어떻게 어, 어, 어떻게든 알았어. 뭘 알았냐면 The world is round. 지구가 둥글다는 거, 세계가 둥글다는 거. 이거. 이건 어때? 이건 뭐야? 사실이지, 사실. 어, 사실은 뭐로 나타낸다? 현재로 나타낸다. 과거 시제에서 과거나 과거 완료가 와야 되지만 역사적 사, 어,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과학적 사실, 그지? 어, 과학적 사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제로 쓴다. He told me. 그가 나에게 말했어. 뭐라고? His father go out for work every day. 이거 뭐냐? 이게 뭐야? 아, 아버지가 뭐야? 매일 산책하지. 그러니까 항상 그러한 거. 이거는 우리가 보통 현재 시제로 쓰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도 이야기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을 나타내는 것은 현재 시제로 쓴다. Maintain이 원래 유지하다야, maintain이. Maintain 뒤에 대시 나오면 이것은 주장하다라는 뜻이 돼. 주장하다. 외워놔야 되겠지? 어, 갈릴레오는 주장했어. 갈릴레오는 과거의 사람이지. 그 사람이 주장을 했는데 뭐라고 주장했어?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고, 돈다고. 이것도 뭐야? 이것도 과학적 사실이지. 과학적 사실은 무엇으로 나타낸다? 현재 시제로 나타낸다. 맞니? 어떤 것도 어, impossible, 불가능하다. 자, 많은 my sports teacher, 나의 그 스포츠 선생님은 나에게 말했어. 뭐라고? 어, 어떤 것도 불가능하지 않다고. 이건 뭐야? 우리가 흔히 <clears throat> 속담이나 불가능한 것은 없다 이런 거죠. 그지? 또는 뭐 의지, 그 사람의 의지 표현이라고 할까? 어, 이런 것들은 과거 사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아, 일종의 보편성을 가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현재 시제로 쓴다. 이해가니? 음.